안녕하세요. 김포에 거주하고 있고요.
음, 음, 음,
나이는 사십 대 중반, 제가 하는 일은 건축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직접 만나서 강의를 들었던 때는 유월 초 정도 그때 만나서 직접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음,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승무패를 했지만 그래도 프로토도 이제 그 시즌이 그 오월 달 시즌이 각각 그 해외 리그 시즌이 끝나서 프로토로도 꾸준하고 좀 이렇게 안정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알아보던 그때 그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처음 접하게 됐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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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대략 저 같은 경우는 프로토 했던 경력이 한 십오 년, 십오 년 이상은 된 것 같습니다.
와우, <laughs> 대단하다.
<laughs> 어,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배트맨 기준으로 어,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내외로 하는 것 같습니다.
음. 한 달?
그리고 네, 한 달 기준으로 한 달 기준으로 대략 보통 한 십오에서 이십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.
한 일주일? 아, 아. 음, 음,
어, 강의를 이렇게 듣기 전까지는 개인적으로 해당 경기에 대한 뭐 자료 같은 거를 제가 찾아가지고 분석을 먼저 한 다음에 그다음에 뭐 자주 찾아 듣는 유튜브 멤버십 채널 가입해서 거기에서 추천해주는 그런 경기 대상으로 보통 베팅을 했었고요.
음, 음, 음,
뭐 그보다 이전에는 뭐 삼 개월에 백만 원짜리 아니면은 육 개월에 백만 원짜리 그 유료 인터넷 그 추천 사이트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매일매일 한 두세, 두세 폴더 정도를 받아가지고 베팅을 했었습니다.
음,
그런데 보통 유료 추천 사이트 중에 적중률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지 못하더라고요.
음,
한 열 번 정도 추천하면 그것도 완전 초저배당으로 추천을 해주는데 열 번 중에 세 번, 네 번? 그 정도도 아마 잘 맞는 것 같은 경우고요. 예를 들어서 한 세네 번 맞으면 결국은 돈은 돈대로 잃고 그 사이트에 대한, 사이트들에 대한 신뢰도는 다 떨어지고 어, 다시는 그런 사이트 가입 안 하겠다고 하고 지금까지는 뭐 안 하고 있습니다.
음,
그리고 어, 저 같은 경우는 배트맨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어, 환급률로만 따지고 봤을 때 제가 처, 처음 배트맨 가입, 회원 가입해서 그러니까 한 대략 한 십오 년 전에 회원 가입해서 오늘까지 환급률 보니까 한 백육 퍼센트 정도 되네요.
음, 음.
그러니까 뭐 손해는 안 보고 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흑역사를 다시 이야기하다 보니까 <laughs>
<laughs> 음, 솔직히 강의 신청해놓고 만나기 전까지는 좀 반신반의를 많이 했습니다. 사기 아닌가 싶기도 하고 돈 떼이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제가 사기를 하도 많이 맞-, 당하는 그런 성격이라서.
음, 음, 음,
그리고 또 실질적으로 그 인터넷 보면 실제 수익률이 나오는데 저 표대로 맞는가 하는 의심도 컸고요.
음,
혹시라도 진짜 만에 하나야 물론 유튜브에도 그런 게 많이 있는데 사설 유도해가지고 하는 건 아닌가 뭐 그런 걱정도 많이 했었습니다.
음, 음. 맞아. 사설 유도할 수도 있겠구나.
강의를 이제, 어, 일산에서 만나가지고 강의를 처음 듣는데 어, 한 십 분?
음,
한 오 분, 십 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냥 처음 딱 들었을 때 첫 드는 생각이 아, 이거는 이 방법으로 하면, 어, 수익이 안 날 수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처음 들었었습니다.
음, 음,
이런, 이런, 이, 이게 처음 거기 그 알려주는 그 방식대로만 하면 따라만 가면 아, 내가 손해는 안 보겠다 일단 그런 느낌이 딱 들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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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전에는 제가 제 나름대로 뭐 분석을 하고 또 그리고 뭐 유튜브나 인터넷에 매일 올라오는 다른 사람들의 그 분석을 대조해 가지고 베팅을 했었는데 한 풀 더, 한 풀 더 베팅을 정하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걸고 그다음에 또 직장에서 나름 또 그 베팅이 내가 한 베팅이 성공한다는 보장도 불분명했는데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일단 분석 없이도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뭐 지금 다니는 직장 생활이나 가정 생활에 크게 지장 주지 않는 자, 점에서 너무 좋은 방법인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.
음, 음, 음,
음, 아마 저도 그랬고 아마도 어딘가에서 아침부터 지금, 어, 베팅 전까지 분석하고 자료 찾아보고 베팅하는 그 베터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
음, 음,
어, 또 앞으로도 이 방송을 듣기 전까지 그럴 거고 뭐 이후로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어, 일단 뭐 방송을 프로재테크, 프로토 재테크 방송을 듣고 나서는 일단 저도 직장 생활을 하지만 첫째는 직장이든 가정이든 뭐 부딪히는 점이 거의 없고요.
음,
그다음에 새벽에 예를 들어서 뭐 야구든 축구든 하, 경기를 하게 되면 밤새워 가지고 뭐 토요일 같은 경우는 솔직한 얘기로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는데 밤을 새워서 경기를 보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.
음, 음,
그다음에 확 수익이 무엇보다 좋은 거는 수익이 확실하게 난다는 그런 믿음이 생겼다는 게 가장 좋은 점입니다.
음.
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열 번을 잃, 열 번을 잃는다 해, 가정해서 열 번을 잃는다 해도 아, 열한 번째는 내가 맞는다는 그런 믿음이 생겼다는 거, 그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
아, 음.